너무 크다.
어디로 가는 거야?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는 거야?
길이 앞에밖에 없는 것 같은데?
어, 됐다. 오, 야, 잠깐만.
아, 이렇게 보는 거구나.
와! 나 근데 앞이 아무것도
야, 우회전, 우회전, 야, 좌회전, 좌회전. 아, 자, 뒤로, 뒤로, 뒤로.
뒤로요?
그 뒤로 너무 세게 가지 마시고요, 할머니.
이샤.
천천히 뒤로 가자.
아이고, 내가 요즘 몰라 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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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뒤로 가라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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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딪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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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딪힌다고.
왜? 부딪힌다고?
야, 이제 여기 좌회전.
멈췄어. 좌회전이 여긴가? <laughs>
너 좌우를 몰라?
어, 좌우 모르는데?
그, 네 왼손. 키보드 있는 손.
오케이. 오이.
아, 이거 뭔데? 아!
<laughs> 이거 뭐야? 야, 독가스다!
이 할머니 방귀 꼈어요. 앞이 안 보여요. 앞.
앞이 안 보여.
이건 뭐야?
어, 됐다, 빠졌다.
아, 됐다. 창문 열었어. 아씨. 오.
어, 됐다, 어, 됐다, 됐다, 됐다. 할머니 멋지다.
뭐 앞에 막혔는데?
막혀있네. 여기 뭐야?
한번 이거 해볼까?
부사 할머니.
있어봐.
넌 못 지나간다.
<laughs> 아, 옆에 티켓 있네, 할머니! 할머니, 옆에 티켓!
가자!
할머니, 아니, 할머니!
어, 뭐야? 어, 텐이 빠졌네.
티켓! 할머니, 저기 있네, 저기 있어. 여기 있네, 할머니.
어?
여기 여는 데 있네, 할머니. 여기, 여기, 여기.
아, 티켓이 있어.
응, 여기 여는 데 있어, 할머니. 근데 이거 열어야 되는데, 할머니. 동전이 있어야 되거든, 할머니. 거기 동전 줘야 돼, 할머니, 나한테.
동전이 있어? 아, 여기 있네. 가져가.
주세요, 할머니. 이제 조금만 뒤로, 할머니.
동전 넣어.
조금만 뒤로.
어? 좀 더 뒤로?
야! 안 닿았어, 할머니. <laughs> 안 닿았어.
손녀가 아주 그냥 에임이 죽었구먼.
<laughs> 할머니, 에임이라는 단어를 어떻게 아는 거야, 할머니.
<laughs>
할머니 바꾸면 돼. 잠시 바꾸면 돼. 바꾸면 원상복귀야, 할머니.
그래, 니, 어우, 아, 할머니 치매요?
아이, 내가 좀 심해요. 나중에 창문은 다 열어야 되지 않겠니?
아, 그 와중에 <laughs> 이거 은근 멀리 안 나가려구나.
너도 에임이 좀 안 좋구나. <laughs>
<laughs>
어, 근데 나만 그런 줄 알았니, 이 자식아?
좀 뒤로 잠깐 가보시겠어요? 좀 더 일로 가보시겠어요, 할머니?
나 좀 더?
어.
잠깐만 기다려봐. 좀 아플 거야, 선주야.
아플 거라고요?
<laughs>
아! 내 진짜.
여기 동전 하나 더 있다, 야! 가다가.
오케이, 뒤, 아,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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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뒤, 살짝 뒤, 엄청 살짝 뒤. 좀 더. 좀 더. 됐어. 아, 뭐야, 이거 왜 안 들어가죠? 살짝만 더 뒤로. 됐어. 할머니 동전 있어? 거기 앞에 동전 있네. 오케이.
이 자식아 창문을 더 열어야 되지 않겠니?
미친. 잠깐, 이거 왜 통과가 돼요?
이거 어떻게 여는 거야? 잠깐만, 체크포인트 다시 시작을 해보자.
아! 더 늘 수 있었는데! 늘 수 있었는데! 이 아이언! 늘 수 있었는데!
아유, 미안하네. 여기 동전 있어. 여기 동전 있어.
앞으로 일단 할머니 가봐. 들어갔네, 애초에. 이제라는데 들어갔네. 가자.
있어?
앞으로 가야지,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아우, 미안해. 요즘 치매야, 내가.
맞는 것 같긴 해요. 할머니, 우리 앞 뒤에 벽이야.
알아. <laughs>
와!
미안해. 내가 키가 침침해. 바꾸라고?
아니, 바꿀라, 이거 잘못 누른 거야. 아, 잘못 눌렀다고, 이 인간아.
<laughs>
안 되겠구만.
할머니 달려! <laughs> 뒤로 가야 돼, 할머니. 아이고. <laughs> 잠깐만. 할머니 드리프트 잘한다. <laughs>
간세이더를 뽀또.
이런 거 어디서 배웠어, 할머니?
그 영화에서 배웠어.
아니, 할머니 드리프트를 영화에서 배우면 안 되잖아, 할머니. 쭉 가면 돼요. 그 앞에 카센터 있어요.
쭉 가면 된다고?
쭉 가면 돼. 그 앞에 카센터야. 와!
쭉 가면 된다며.
<laughs> 맞긴 하네. 유리창을 부수란 말은 아니었지, 할머니. 잠깐만, 나도 길을 봐야 돼, 할머니.
할머니 틀니 빠졌어. 잠깐만.
<laughs> 할머니 틀니 왜 빠져?
없어요.
야, 브레이크가 빠졌는데? 야, 브레이크 어디 갔냐?
아니, 할머니 브레이크를 어디다 버렸어!
<laughs> 여기 있네. 찾았다, 야.
할머니, 여기 쭉 가.
아, 있어봐.
쭉 가는 거 맞아.
문 부수고 들어가. 멈춰, 할머니, 멈춰, 멈춰!
야, 여기 빛이 째진다, 야. 손자야, 여기 위에,
할머니 눈부시잖아.
야, 천국에서 누가 온 줄 알았다, 야.
자, 할머니, 천천히 가는 거예요.
아, 할머니 그런 거 몰라. <laughs>
<laughs> 할머니, 잠만, 나도 길 좀 보자. 됐어, 나와. 그냥 건물 나와.
건물 나가라고?
나가, 나가, 나가. 아, 잠깐만, 할머니 추워! 추워!
그래, 앉아.
추워! <laughs> 할머니 추워!
추워? 이거는 됐니? <laughs> 됐니?
할머니! 할머니, 중앙을 맞춰야지, 할머니!
그래, 됐지?
됐어, 할머니. 어?
범퍼는 또 왜 켜졌냐? 이거 범퍼 어떻게 끄지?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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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왼쪽 할머니. 그건 범퍼가 아니라 볼륨이야, 할머니. 할머니, 거긴 볼륨이라고, 할머니.
아, 있어봐. 나 안경을 안 껴서 모르겠어, 할머니.
아니, 할머니. <laughs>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 할머니.
왼쪽?
거기. <laughs> 할머니, 나 약간 할머니가 무서워, 할머니.
할머니가 무서워?
할머니 무서워.
할머니 분노의 질주 봐서 그래.
아, 할머니 분노의 질주. 그만 말해, 할머니!
거기 앉아 있어봐, 잠깐만.
<laughs> 할머니, 잠깐만, 나
어? <laughs> 너 어디 갔냐? 잠깐만. 어, 사라졌는데? <laughs> 사라졌는데 어딨냐?
할머니!
<laughs>
바꿔, 바꿔, 바꿔. <laughs> 목표가 퇴근으로 바뀌었어, 할머니. 이 스테이지라도 깨고 가자, 할머니.
우리 이 스테이지야?
지금 이 스테이지야.
근데 하나 말해도 돼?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 어, 뭐야? 어?
할머니 거기서 좌회전, 좌회전. 뒤로 갔다가 어이?
할머니 틀이 어디 갔냐? 거기.
뭐야? 할머니 일단 앞에 창문 닦자. 아, 할머니!
그 할머니가 해냈어.
<laughs> 잘했어, 할머니.
그 어디로 가야 돼, 이거? <laughs>
일단 건물 나왔어, 할머니. 들어가야 돼.
아, 들어가야 된다고?
와, 할머니!
아니, 아, 앉아 있어봐. 어. 어떻게든 해냈네. 이거 어떻게 해냈냐, 이거.
뭐 깨졌는데? 뭐지? 내 복장이 깨진 소린가?
괜찮아. 건물이 깨지는 소리 할머니.
아, 내 복장이 아니라 건물이 깨졌어? 아.
응.
그래, 내 복장 이렇게 쉽게 안 깨지지.
앞으로 쭉 가, 할머니.
쭉 가라고?
어. 차에 꼈어 할머니.
막혔는데?
할머니 쭉 가. 쭉 가.
와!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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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여기 티켓이야. 여기 티켓이야. 이번엔 뒤로. <laughs> 할머니 저거 빠진 거 하나 줘.
할머니가 왜 줘야 되지? <laughs>
그래야지 이 스테이지 깰 수 있어 할머니.
아, 그럼 못 주지.
<laughs> 우리 퇴근해야 돼 할머니.
<laughs>
정신 차려 할머니. 할머니 티켓 없어졌어요.
티켓이 없어졌다고?
아, 밑에 깔렸다.
어디 있나 볼까?
여기 밑에 있어.
여기 밑이 어딘데?
뒤에 봐. 할머니 뒤쪽 뒤에 봐, 뒤.
잠깐 있어봐. 나오지 않았을까?
아주 조금 빼꼼 나왔어 할머니.
잘 빼봐. 잘 빼봐.
안 빼줘 할머니. 나 손이 안 닿아. 할머니가 빼야 돼. 뒤, 뒤.
아니, 손도 짧고 뭐하는.
<laughs> 할머니도 손도 짧고 발도 짧아 할머니.
꽤 자랑이다. 빠졌어?
아니 할머니가 꺼내줘야 된다니까 뒤. 아니 할머니 옆에 있다고 할머니. 잠시 자리 바꿔 할머니. 할머니가 티켓 던졌네.
아, 이거야? 아.
그거야 할머니. 오케이.
아, 이 스테이지 클리어. 아, 끝. 이거 하는데 몇 시간 걸렸냐?
이야, 우리 55분 했다. <laughs>
<laughs>
이거 야, 우리 피해량 988이야 미치.
야, 스테이지 하나 깬다고, 야, 거의 1시간 썼네.
와, 머리 아파.